바로 거제시에 조성되는 반려견 센터에 김 씨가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겁니다.
아.
그런 그에게 커다란 유기동물 쉼터를 운영하는 박혜원 씨가 경쟁자로 느껴졌을 거라고 합니다.
아하, 그렇겠네요.
나는 처음에 그 사건 일어났을 때 이권 싸움이라고 말을 했었거든요. 네. 내가 봤을 때 큰 문제도 없는 단체일 뿐더러 얘기를 했었거든요. 입양센터 이야기는 벌써 소문이 나서 다 아는 것 같고.
그냥 무너지면 마치 자신들이 어떤 반사이익을 크게 얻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그거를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이제 내년에부터 공사가 들어가거든요. 돈도 다 나왔고 거제 땅 아시죠? <laughs> 저기를 없애버릴 테니까.
김 씨가 보내준 녹취에는 박 씨를 향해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드러낸 부분이 많았습니다.
지금 개박살 냈습니다, 지금.
누구를요?
예.
녹취한 걸 들려드릴
테니까 그 동판에 좀 퍼타를 주세요.
그분 있지 않습니까? 지금 거제에
네.
쉼터 제끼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응, 응, 응.
아이고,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?
섬뜩한 느낌마저 듭니다.
작년 한 해 박희원 대표는 많은 기부금을 받았습니다. 김 씨는 주변의 추측대로 박희원 대표의 후원금과 반려견 센터에 투자되는 오십여억 원의 사업비가 목표였을까?
혜원 대표와 감정의 골이 이렇게까지 깊어졌을까요? 돈이 목적이었나요?
목적은 절대 아니죠. 목적은 제 사업이 목적이었습니다. 목적은 제 사업이고 비영리 사단법인에서는 제가 얻을 수 있는 게 인지도라고 생각했습니다.
인지도를 얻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?
음, 그러면 이제 그때 되면 저도 돈 벌겠죠, 뭐. <laughs>
뭐 돈 때문이라는 건지 아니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
사건의 중심에 있는 김 씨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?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
아니, 그 제가 듣기에 공무원들이 잘못한 게 없다고 하는데 왜 자꾸 민원을 넣는 거예요?
지금 제가 싸우고 싶어서 싸우는 건 아닌 것 같고 잘 지낼 수 있으면 또 잘 지내겠죠. 사람이란 게 이렇게 뭐 무조건 악연이다 뭐 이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또 싸웠다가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공격적으로 뭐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냥 잘 서로 서로가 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박혜원 대표와 서로 건강한 관계로 발전하고 싶다는 김동범 씨. 하지만 마지막 인터뷰가 끝난 후 그는 다시 거제도 커뮤니티에 박희원 대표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습니다.
돌 던져가지고 맞아갖고 죽는다 이런 차원 아니에요. 그냥 송곳으로 심장을 수백 번 찌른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.
그리고 사람들한테 비하를 하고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.
사람들의 이기심으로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작은 생명들일 겁니다. 사람이 업어줘야 할 존재들에게 사람이 업혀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슬기롭게 마무리되길 바라봅니다.